식구 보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작은 속썩이지 마라. 아, 지금 그 일제 때, 일제 때 조선 독립운동을 한 부모님이나 그 조상이 있다고 하면은 얼마나 그 영광 아니냐. 어떤 놈들은 뭐 그 더러운 장관 해먹고 뭐 그 국회의원 해먹고 뭐 그것도 가문의 영광이라고 한다더라만서도 적어도 우리가 보는, 우리가 생각하는 가문의 영광은 일제 지하에서의 조선 독립운동을 한 사람들이고 참 그 계급운동을 한 사람들이고 민중의 그 생존권 투쟁을 한 사람들이지, 이 더러운 이 저 참 웃기도 아까운 그 더러운 그 그까지 국회의원 해먹고 이러고 그, 그걸 가문의 영광이라고 한다는 녀석들이 우리로서는 얼마나 참 가소로우냐. 그러니 지금이니까 뭐 이런 고통을 당하고 그러는데 그런 생각을 해라. 그래서 이 다음에 네가 낳아서 키우고 하는 애들이 애들한테 그래도 자랑스러운 부모가 되고 하려면은 그까짓 거 뭐 밑에 가서 사는 거야. 뭐 좀 그 고생도 안 하고서 그런 영광을 얻으려고 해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만 고생이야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이제 꾹 참고 기다리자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지금 사실 그 이 국가보안법이 그 이십오 년에 이제 만들어지는데요. 그때보다 몇 번을 이게 개혁을 하고 개혁을 하고 해서 훨씬 더 악랄해졌습니다, 이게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국가보안법이 얼마나 나쁜 법이냐, 얼마나 이 민족에 아주, 예? 참 아주 고약한 법이냐, 이거를 참 많은 대중들이 긴가민가 그렇게 생각해요. 그 여보게 그 안기부에서, 아, 국정원에서 제가 조사를 받다가 쉬는 시간에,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앉아 쉬는데 그 조사관 보고 그랬어요. 여보게, 이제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해방이 돼가지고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일, 그 일제 치하에서 그 전복과 형사한 놈들, 응? 사찰과 뭐, 뭐 형사 나부랭이 한 놈들, 뭐 이, 이런 놈들이 아주 개 나쁜 놈들이라는 거는 온 국민이 다 안다. 그런데 당신네들은 백성들이 미흡해서, 미혹해서 외놈 고등계 형사 나쁜 거는 알지만 너 나쁜 건 잘 몰라. 그래서 너는 지금 다행이야. 아, 그랬더니 이 자식이 이제 날 보고 여보시오, 어? 나이 자식이었다고 어, 대접해드리니까 아무 얘기를 해도 줬어 이 말이야. 늙은, 그러니까 늙은이는 아무 얘기를 해도 좋으냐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뭐 내가 틀린 말 했는가? 그랬더니 아, 우리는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예라이 사명감 뭐 미국 놈 저 돈주머니 지켜주는 사명감인가? 이랬더니 이 자식이 차마 때리던 못하고 욕도 못하고 그냥 쌩하고 나가버려요. 근데 한 이십 분 있다가 도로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다시 조사를 받는답시고 그냥 뭐 묵비하고 그랬으니까 받을 것도 없었던 건데, 특히 지금은 잘 몰라요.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사실은 일제 때 고등계 형사놈들보다 아주 더 악랄하고 더 그 집요하고 아주 나쁜 놈들이 많죠. 그래서 하여튼 그, 어, 뭐 지금 뭐, 에, 그러나, 아, 그러나 이제 뭐 우리 다 같이 짐작하는 것처럼, 어, 이제, 어, 이 법이, 에, 그야말로 노무현 대통령 말대로, 어, 그저 관 속에 집어넣어가지고 그 박물관으로나 보내야 될 때가 이제 다 왔습니다. 우리, 에, 즐거운 마음으로 그때를 기다리면서 좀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, 어, 다 같이 참 참고, 어, 오늘 같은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 국가보안법의 그 실상을 일깨워주고 하는 모든 분들 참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아, 노동자 노래패 햇빛 세상에 우리 아름다운 공연 우리 박수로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.
아, 시간이 안 맞네. 알았지? 시간이 안 맞네. 아이씨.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저희는 아, 그 김선윤 목사님의 그 아들이신 권명희 님의 아, 사물노동문화원의 후예들입니다. 아, 갑작스럽게 그런 어려운 소식을 듣고.